한 남성이 여객선 난간에 올라섭니다. 깜짝 놀란 선원이 승객에게 달려가지만 그대로 바다에 추락합니다. 지난 이일 낮 두 시쯤 전남 완도 앞바다를 지나던 여객선에서 벌어진 일입니다. 선원들은 곧바로 배를 멈추고 바다에 뛰어들어 남성을 구조했습니다. 이 남성은 만취 상태에서 부모님이 있는 섬 소안도로 향하다가 가족과 말다툼을 벌인 게 화가 나 바다에 뛰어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아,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는, 네, 만취자였습니다. 해경에다가 이제 그 인적사항 조사해보니까 그런 좀 이력이 있으신 분이시더라고요. 그분이 이제 갑판장님이신데 수자 돌다가 이제 그분이 이제 난간으로 떨어진 거 그 발견하시고 그렇게 구조를 하셨더라고요.
횡단보도를 건너는 한 여성. 흰색 승용차가 빠른 속도로 달리더니 그대로 여성을 들이받습니다. 추석 당일 전남 화순의 한 삼거리에서 난 사고입니다. 사고 직후 피해 여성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. 운전자는 고등학생인 열일곱 살 김모군. 운전면허도 없이 휴대전화 앱으로 렌터카를 빌려 친구들과 함께 도로 위를 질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사고 내고 나중에 한 시간 뒤에 사고 현장으로 와가지고 자수했습니다. 요즘 애들이 미성년자라서 면허증을 취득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어서 다른 경로로 빌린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지금 수사 중에 있어서.
비정한 사건도 잇따랐습니다. 지난 삼 일 화순에선 오십 대 남성이 헤어진 동거녀의 가족에게 흉기를 휘둘러 세 명이 다쳤습니다. 앞서 연휴 첫날 순천에서도 칠십 대 남성이 말다툼을 하다 아내를 둔기로 때린 뒤 자해를 가했습니다. 화재와 교통사고도 속출했습니다. 나주에선 주택 아궁이에서 불이 옮겨붙어 할아버지와 손자가 부상을 입었습니다. 연휴 전날 완도에선 화물차와 승합차가 연쇄 추돌해 운전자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쳤습니다. 다만 교통사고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이동이 줄어들면서 지난해보다 이십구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.